할렐루야.
경고를 하고 또 한 번 예배를 드리면은 10일 폐쇄를 하고, 그래도 예배를 드리면은 3개월 동안 교회를 폐쇄하고 교회의 간판을 뜯는다고 하는 그런 법을 보면서 이런 국가에 사는 자유를 억압을 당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것은, 자유 없는 세상에 사는 것은 코로나가 있는 세상보다도 천만 배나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희생하고 누군가가 쓰러져서 한국교회가 함께 예배드리는 날이 온다면은 우리가 그 앞에서 먼저 엎드려져서 우리가 먼저 디딤돌이 되고, 그래도 한 교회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온다면은 우리는 그 일을 가고자 결단을 했고, 이 추운데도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지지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세상을 분별합시다. 세상을 분별합시다. 할렐루야. 저는 정치적인 거 잘 모릅니다. 또 저 목사님이 어떤 일 하시고 계시는지도 잘 몰라요. 하지만 현장 예배를 드리는 문제로 교회가 법적인 제재를 당하고 고발당해서 재판을 기다리는 것으로 압니다. 예배는 좌우 이념과 정치 색깔의 문제가 아니라 예배는 우리들에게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코로나 시작부터 현장과 온라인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우리 통해서 예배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창조하셨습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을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셨어요. 또 요한복음 4장 23절에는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러셨어요. 피조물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하지 못한다면 피조물은 살아갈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우리에게 살아가는 이유고 우리에게 생명인 것입니다.
실로암 교회가 현장 예배를 고수하면서 주위로부터 뭐 코로나 교회다, 실로암 교회 가면 코로나 걸린다, 매주 검사받는 목회자들을 향해서 교역자들이 코로나 걸렸다, 뭐 별의별 얘기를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일체 반응하지 않았어요. 왜? 예배에 목숨을 드리니까 그런 말들이 두렵지가 않더라고요. 이제 저희 교회가 모범적인 사례로 애틀랜타에서 주목을 받으니까 지금은 뭐라 그러나, 아, 우리도 실로암 교회처럼 목사님 그렇게 할 걸 그랬어요. 백신이 나온 시점에서 이제는 안 모이니까 예배의 목숨을 겁시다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코로나가 시작됐을 때부터 저희 교회는 포스트 코로나를 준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던 마음이 예배로 돌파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시대를 쫓아서 세상 풍조를 쫓은 것이 아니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임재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최고 예배 하나님께 생명들여 올려드리자. 감사하게도 모든 장로님들도 마음이 거기에 모아지고 어렵고 힘든 시대지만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느껴지시죠? 얼마나 예배가 달라졌습니까? 음향도 달라지고 영상뿐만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도 달라졌습니다. 오늘 특별하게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선배 목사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수천 명 모이는 교회예요. 야, 우리 교회는 매 예배 때마다 50명도 안 모인다. 근데 박 목사, 니네 교회는 이 어려울 때 무슨 교회에 그런 것들을 업그레이드를 하냐? 나는 그런 교회는 처음 본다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사람의 하는 일이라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모든 인생의 문제는요, 성경에 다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쓰셔서 유다를 망하게 하시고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 두 눈을 뽑아, 두 눈이 뽑혀져 가지고 바벨론에 끌려가서 왕이 죽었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는 성전에 돌 하나 남기지 않고 그냥 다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성전 중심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전이 파괴된 것은 그들의 전부를 잃은 겁니다. 전부를. 70년 포로 생활 이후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돌려보내실 때 돌려보내신 목적이 있었어요. 그것이 에스라서 1장 2절에 보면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으로 내게 주셨고 나를 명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들을 돌려보낸 거예요. 너희들 돌 하나 남기지 않고 다 파괴하고 멸망해서 지금은 한 치 앞도 볼 수 없고 앞을 알 수 없지만 내가 너희들 예배 통해서 회복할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내가 살아요. 예배가 회복되면 우리 가정이 삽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우리 교회가 살아요. 예배가 회복되면 우리 민족과 나라가 삽니다. 모든 문제의 돌파는 예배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코로나와 팬데믹 시대에 어떻게 예배 드리고 계십니까? 작년에 코로나가 한창일 때 기독교 목회자 협의회와 한국 기독교 언론이 함께 포럼을 가졌습니다. 주제가 코로나19로 인한 한국교회 영향이라는 주제로 객관적인 데이터를 그때 제시를 했어요. 거기서 제시한 여러 가지 도전이 있지만 제가 많으니까 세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교회의 예배 생활과 교회 생활에 도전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기존에는 현장 예배를 드렸는데 이제는 현장 예배를 못 드리고 비대면 예배를 드리니까 기존의 예배 생활 패턴에 큰 도전을 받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가정에서 신앙 교육이 도전을 받는다는 거예요. 전에는 교회에다가 위탁하는 그런 신앙 교육을 부모들이 시켰습니다. 이제 집에서 비대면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의 신앙 교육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도전을 받고 있대요. 세 번째로 청년들과 이단에 대한 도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각 한국 교회들마다 청년이 다 사라져 버렸대요. 청년이 없대요. 그런데 슈퍼 전파자로 지목된 이 신천지에는요, 30만 명이 모여서 교육을 받는 대부분이 다 청년들이었다는 거예요. 또 한국 목회자협의회 한목회에서 제시한 데이터를 보니까 주일 예배 방식의 한국교회 60%가 온라인 예배로 전환됐다는 거예요. 완전히 온라인 예배. 그리고 40%는 대면 예배와 비대면 예배를 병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체 성도들 중에서 52%가 온라인으로 자신이 출석하는 교회의 예배를 드린다고 답했어요. 그러면 48%가 다 그럼 현장 예배를 드리고 있나? 그것이 아닙니다. 현장 예배를 드리는 분들은 8.6%예요. 10%가 안 돼요. 나머지 40%는 기술적인 문제나 기타 문제 등으로 인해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거나 다른 교회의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자기 교회 예배는 안 드리고 다른 <laughs> 교회 예배를, 결국 10명 중에 4명은요 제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예배를 안 드리거나 못 드리는 이유의 60%가 뭐냐면 귀찮거나 게을러서 예배를 못 드린다라고 답했다는 거예요. 귀찮거나 게을러서. 여러분, 예배는 죽고 사는 문제 아닙니까? 귀찮다고 게으르다고 여러분의 생명도 포기하시겠습니까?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됐다는 거예요? 예배를 관람하는 관람자가 됐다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를 보는 자가 됐다는 겁니다. 그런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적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데 어떻게 영적인 예배를 드리나? 오늘 본문에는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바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산 제물로 어떻게 바쳐요? 제물이라는 것은 제사 때 잡아가지고 죽여가지고 피를 뿌리고 각을 뜨고 하나님께 태워서 제사를 올려드리는데 우리를 그렇게 뭐 죽으라는 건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부를 바쳐서 생명을 드리는 예배, 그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겠다는 겁니다. 그 예배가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로 타협하고 안전의 문제로 뭐 영상으로 앉아서 그냥 예배 드리다가 나도 모르게 그냥 다리가 그냥 올라가고 물 마시러 다니고 깜짝 놀라서 보니까 잠옷을 입고 있고, 시간을 못 맞추면 내가 그냥 편한 시간에 유튜브 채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예배 드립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인간의 약속이에요. 내가 드리고 싶을 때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려야 돼요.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나님의 자리를 가로채서 스스로 우상에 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우상을 성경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출애굽기 34장 13절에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내가 관람하고 있고 내가 보는 자가 되어 있는 이 시대의 예배자들을 향해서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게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분별하라는 거예요. 분별하는. 세대를 분별하라는 말씀이에요. 세대 따라가고 휩쓸리고 동화되고 판단하고 그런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 세대를 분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사용된 분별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단어 원문을 찾아보면 도키마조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도키마조가 뭐냐 뜻을 찾아보니까 용광로에서 순금을 가려내다라는 거예요. 용광로에서 순금을 용광로에 금강석을 넣고 온도를 올리면 불순물들은 다 위로 뜬다 그래요. 금이 무거우니까 금은 가라앉고, 불순물과 순금을 용광로에 녹이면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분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는 세상과 다른 길을 가야 교회입니다. 본질이신 예수님이 생명이 우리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유일하게 구별되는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 교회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은 두 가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세상입니다. 본받고 쫓아가고 타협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될 대상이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구원해야 될 대상이 세상입니다. 싸우고 구원해야 될 대상이 세상이라면 이걸 풀어보면 구원받지 못한 대상이 어디입니까? 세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세상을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무엇으로 세상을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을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어요. 이 세대를 분별하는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담겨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는 거예요. 1.1획도 틀림이 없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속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가 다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뭐 봤다, 뭐 들었다, 내가 예언해 주겠다, 뭐 내가 계시해 주겠다. 여러분 쫓아가지 마십시오. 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시대가 악하니까 그렇게 미혹하는 사람들이 이 거짓 선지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의심하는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그래요. 자, 내 손을 봐라. 자, 네 손 줘서 내 옆구리에 넣어봐. 그리고 예수님 뭐라 그러십니까? 요한복음 20장 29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랬습니다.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당신을 위해 기도했는데 내가 뭘 들었어? 당신을 위해 기도했는데 내가 뭘 봤어? 여러분 그냥 그러면 귀가 쏠깃해요. 왜? 나는 안 들리고 나는 안 보이니까. 여러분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이거 이렇게 선포해야 돼요. 저를 따라해 보게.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성경으로 그것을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판단하게 하시고 말씀이 내 심령에 들어오셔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풀 것은 풀고 기도할 것은 기도해야지, 그것이 말씀의 능력이 아닙니까? 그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한, 거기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성경 안에. 말세일수록 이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이 큽니다. 유튜브 온라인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이 애틀랜타에도 그런 피해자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어요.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13절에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랬습니다. 보이는 것은 성령인데 이것이 성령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같은데도 그것은 성령이 아니라 사단에 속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계시를 받았어, 내가 무슨 예언을 받았는데, 여러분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라 선포해야 돼요. 하나님은 그렇게 계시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그렇게 예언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앞에 놓인 이 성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직접 주신 뭐예요? 특별 계시예요. 특별 계시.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말세의 징조들이 나타나니까는요, 사람들이 분별이 안 돼요. 다 목사들도 분별이 안 돼요. 마태복음 24장 26절을 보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순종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구별하고 분별하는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내 지식, 내 상식, 내 경험 그 기준에 맞추는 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부합하는가, 그 말씀으로 들여다볼 때 세상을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복음으로 분별해야 됩니다. 본문 2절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여러분 이 뜻이 어디에 들어가 있습니까? 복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복음 안에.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겠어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일의 과정이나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결국은 같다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신앙의 핵심, 예배의 중심, 찬양의 중심, 기도의 중심, 봉사의 중심, 선교의 중심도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 예수님으로 통합니다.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예수님의 복음만이 나를 살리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복음이 있을 때 우리가 무엇 할 수 있습니까? 세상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8절에 보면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음이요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라고 말씀했어요. 복음이 아닌 세상의 철학과 헛된 속임수, 사람의 유전, 학문, 이거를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진짜 복음 듣지 않으면 교회 다녀도 지옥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시라도 복음의 본질이신 예수님을 놓치면 안 돼요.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더 예수님을 붙들고 의지해서 더 정신 차리고 깨어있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그냥 세상을 쫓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본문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변화라는 말을 헬라어 원문을 찾아보니까 메타몰포라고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봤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을 닮으라는 거예요. 변화라는 건 예수의 본질을 닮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본질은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계속 나를 불편하게 하고 자존심 상하게 하고 나를 부끄럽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슬프게 하고 죽을 것 같아서 그냥 뛰쳐나가고 싶어도 결국 복음은 나를 살립니다. 내 안에 진짜 복음이 있어야 나를 변화시킬 수 있고 세상과 나를 구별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래 믿은 것도 직분도 하나님 앞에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나를 죄로부터 건져내고 나를 살려내야 복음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봅니다. 무리를 걸으시는 예수님의 기적을 그들이 봐요. 그리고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죽음을 언급하시고 내 살과 피를 먹어야 너희가 영원한 생명으로 산다고 복음을 말씀하시니까 어떤 반응을 일으키나, 요한복음 6장 66절에 보면 이러므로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무리들은 다 물러갔어요. 제자들도 다 물러갔어요. 다시는 예수님을 쫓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물질 때문에, 명예 때문에, 지식, 행복, 육체의 정욕 때문에, 건강 때문에 이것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고 쫓고 있습니까? 진짜 복음이 내 안에 없으니까 내가 무엇을 따르고 무엇을 쫓는지도 모릅니다. 이 분별이 안 돼요. 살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니까 교회에 와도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교회를 통해서도 지옥에 갈 수 있습니다. 목사도 진짜 복음을 만나지 못하면 목사도 지옥 갈 수 있어요. 무서운 말씀이지만 여러분, 이게 실체입니다. 자녀들이 학교에 가는 거 공부하러 갑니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일터에 가시는 것은 돈 벌기 위해서 나가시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정치합니다. 이 땅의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모든 성도나 교회를 드나드는 무리나 한 번 예배드린 불신자도 복음으로 천국까지 인도하고 다 함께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대의 정신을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오늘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세대를 판단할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세대를 판단합니까? 이 시대의 철학과 이 시대의 정신을 가지고 이 세대를 파악합니다. 이 시대의 철학과 정신은 누가 뭐라 그래도 인본주의 시대입니다. 인본주의. 한자로는 사람인, 근본본, 주인주, 옳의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사람의 모든 것이 근원이 되고 사람이 중심이 되고 사람이 주인 된다는 게 인본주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성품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학력, 재력, 능력, 사람의 인성, 현대적인 소망과 현대에서 누리는 행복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자, 맹자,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에라스무스 다 이 사람들이 인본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인간에게 최고의 선은 자신들의 행복을 추구하는 거다, 이걸 주장했어요. 우리의 행복을 추구하는 거다. 이 뒤에 나온 것이 17세기 계몽주의가 나와요. 20세기까지 계몽주의가 주도하다가 21세기에 나온 게 뭡니까? 21세기에 나온 말이 인본주의입니다. 인본주의. 인본주의라는 것은 세상에 전반적인 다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 왜 우리가 인본주의랑 싸워야 되나? 사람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사람 위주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먼저예요. 사람이. 인간의 만들어낸 과학과 경험으로 모든 것을 접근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심지어서는 어떻게 하나님도 증명하려고 그래요. 하나님도. 그러니까 증명의 대상이 아니니까는 하나님을 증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신론자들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증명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입니다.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더 큰 문제는 이 인본주의가 교회 안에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교회는 제가 부임해 온 이후부터 지금까지 인본주의와 전쟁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람 중심이 되고 사람 위주가 되고 사람 냄새 나는 거 철저하게 배제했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의 주인이 되실 수 있도록 몸부림을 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이 인본주의에 많이 노출이 돼 있어요. 모든 것 중심에 누가 있나를 보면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내 중심에 누가 있나? 내가 중심에 있고 사람 중심이 거기 있다면 그것은 인본주의예요. 인본주의. 우리는 신본주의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 되시고 하나님 먼저예요. 하나님 먼저. 사람이 먼저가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 내 중심에 누가 있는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그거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분별하라고. 신본주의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요, 하나님께서만 답을 찾습니다. 하나님께로만 답을 찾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뭐예요? 최고의 권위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믿습니다. 이 시대를 바라볼 때도 코로나 팬데믹 통해서 우리가 뭘 바라봅니까? 신본주의자들은, 하나님 중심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주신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 가정과 일터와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원하시는 거, 그거 이루게 주옵소서. 그걸 이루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돼요. 인간이 중심이 되니까 자기 그냥 욕망을, 자기 의를 교회 안에서 실현하라고 예배를 드려도 찬양을 드려도 기도를 해도 봉사를 해도 다 내 중심인 거예요. 영혼을 구원하고 살리는 일에는 관심이 없고 교회를 그냥 무슨 자신의 독무대를 만들어 버리고 자신 드러내고 자신 알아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를 위해서 교회 다닙니다. 인본주의자들이에요. 또 못하게 해보세요. 자기를 못하게 한다고 그냥 거기에 분을 토하고 그냥 화를 내고 심지어는 교회를 나가버립니다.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죽어야 예수님이 사시고, 내가 죽어야, 내가 깨어지고 부서져야 내 옛사람이 철저하게 죽는 것입니다. 내 중심에서 예수님의 중심으로 정말 이것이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하는 것인지, 예수님이라면 이걸 어떻게 생각하실까? 또 예수님이라면 이것을 어떻게 보시고 어떤 생각을 하실까? 말씀 중심, 복음 중심, 예수님 중심에서 시대를 분별하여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주님의 뜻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